지난 영상 제목이나 표현 때문에 불편함을 느끼신 분들께 진심으로 사과드립니다. 앞으로는 내용과 표현 모두 더욱 신중하게 다듬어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제 6월 12일까지는 9일 정도가 남았습니다. 자, 자율주행의 미래, 과연 누가 선점하게 될까요? 자, 웨이모는 매주 25만 건의 로보택시 운행을 자랑하면서 치고 나가고 있고, 또 테슬라는 미래는 자율주행이라는 문구를 걸고 반격에 나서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런 중요한 순간 일론 머스크는 정부 예산에 대한 정면 비판을 하면서 미국의 미래를 걱정하고 있는데요. 또 테슬라는 호주에서 깜짝 판매 상승을 이루었다는 소식이 나와 주가가 상승했다는 이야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자, 과연 월가에서는 로보택시 이벤트를 앞두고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 같이 한번 살펴보려고 하고요. 그럼 시작할게요. 안녕하세요. 오늘의 테슬라 뉴스입니다. 자, 오늘 테슬라는 344.27을 기록했고요. 오늘 0.46%의 상승이 있었습니다. 자, 우선 테슬라는 장중 한때 호주에서 반등 소식으로 3% 넘게 상승한 적이 있는데, 테슬라는 5월 호주에서 3,897대를 인도하면서 12개월 만에 최고 월간 실적을 기록했고, 새롭게 업그레이드된 모델 Y가 3,580대로 큰 역할을 한 것으로 기록됩니다. 자, 이는 작년 5월보다 122.5% 증가한 수치라고 기록되고, 테슬라의 호주 담당자는 테슬라의 시승 수요가 폭발적이었다고 전하고 있는데, 2025년 호주 전체 판매는 여전히 작년보다는 48.2%가 줄어든 상황이고요. 모델 Y도 27.4%가 감소했으며 모델 3는 5월에 단 317대만 판매되면서 38.8%의 급락을 하고 있고 부진을 겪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새로운 모델 Y의 인기로 인해서 호주에서 회복세를 더 보이게 될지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은데, 호주에서의 반등은 테슬라의 제품, 이 리프레시의 전략이 통하고 있다는 신호로 해석할 수 있고, 이 새로운 모델 Y의 인기가 다른 시장으로도 확산될지 또 유럽의 부진 역시 풀리게 될지 주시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다른 정치적인 이슈로 넘어가면 이 미국 시간으로 2025년 6월 3일 일론 머스크는 트위터에서 미국 의회의 대규모 세금 지출 법안을 통과한 것을 맹렬히 비판했습니다. 자, 일론 머스크는 X에 글을 올리면서 이 거대하고 터무니없는 예산으로 가득 찬 의회의 지출 법안은 역겨운 흉물이라고 말했고, 이 게시물은 현재 큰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자, 일론 머스크는 대규모의 세금 지출 법안에 찬성표를 던진 사람들은 이미 잘못했다는 것을 알고 있을 거라고 말했고, 이게 무슨 의미인지가 궁금해집니다. 자, 언론에 따르면 이 법안은 트럼프가 지지하고 있는 Big Beautiful Bill로 각종 세금 감면과 국방비의 증가를 포함하고 있지만 동시에 국가 부채를 2.5조 달러나 늘릴 수 있는 위험한 법안이라는 평가를 받습니다. 자, 일론 머스크가 말한 돼지고기라는 용어는 정치적 용어로 의원들이 지역구의 표를 얻기 위해 불필요한 예산을 끼워 넣는 관행을 뜻하는데, 이번 법안에는 특정 지역의 불필요한 인프라 프로젝트나 의원들의 개인적인 이익을 위한 예산이 포함되어 있을 가능성이 높다는 것을 의미하고 있고, 일론 머스크는 이런 낭비가 미국 경제를 더 큰 위기로 몰아넣을 거라 경고하고 있습니다. 자, 미국 경제를 하나의 거대한 배라고 생각해 본다면 이 배에는 이미 빚이라는 상당히 무거운 짐이 잔뜩 실려 흔들리고 있는 상황인데요. 그런데 미국의 의회는 배를 더 멋지게 꾸미겠다며 쓸데없는 장식에 예산을 잔뜩 추가하고 있고, 이렇게 가다가는 빙산과도 같은 경제 위기에 부딪혀 배가 침몰할 거라고 일론 머스크는 경고하고 있습니다. 자, 일론 머스크는 이번 법안이 단기적인 인기를 가져오는 대신 장기적으로는 재앙을 초래할 거라고 믿고 있고 미국에도 부담이 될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자, 일론 머스크의 발언은 투자자들에게도 큰 파장을 일으키고 있는데, 일부는 그의 솔직함을 지지하는 입장도 있지만 로보택시라는 중요한 이벤트를 앞두고 규제 당국과 관계가 악화되는 것은 아닌가 우려하는 목소리도 나오고 있습니다. 자, 심지어 내년 11월 선거를 통해서 미국의 배신한 정치인을 해고하자는 글을 X에 올리면서 다시 정치적인 메시지를 전하고 있는데, 이런 점이 좀 우려된다 말할 수도 있지만 미국 교통국은 이미 자율주행에 대한 전국적인 법안을 만들겠다고 노력하고 있고 또 관련된 의지를 표명하고 있기 때문에 일론 머스크의 솔직한 발언이 앞으로 문제가 될 거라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자, 일론 머스크의 발언보다 진짜 중요한 승부처는 따로 있고요. 바로 자율주행 전쟁의 최전선인 테슬라 로보택시의 도전이 더 중요한데, 이제부터 로보택시 관련 뉴스 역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테슬라는 자율주행 택시, 즉 로보택시 시장에 드디어 첫 발을 디딜 예정이고요. 2025년 6월 오스틴에서 소규모 로보택시 파일럿 프로그램을 시작할 예정입니다. 자, 테슬라의 로보택시는 지정된 지역에서 제한된 규모로 움직일 예정이고 이 안전과 신뢰성을 최우선으로 테스트할 계획인데, 이 소식이 중요한 이유는 바로 웨이모와의 경쟁 때문이고요. 이 디펜딩 챔피언인 웨이모는 현재 주당 25만 회의 완전 자율주행 택시 서비스를 제공하며 시장을 선도하고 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현재 샌프란시스코와 피닉스에서 이미 상용화에 성공했고, 반면 도전자인 테슬라의 로보택시 파일럿 프로그램은 수백 회 수준의 소규모로 시작하게 되는데, 이 카메라 중심의 FSD 자율주행 기술이 정말 웨이모의 라이다 중심 접근법과는 얼마나 다르게 될지, 과연 또 이 차이가 성공의 열쇠가 될지 며칠 후면 눈으로 확인할 수 있게 됩니다.
자, 일반 투자자들뿐만 아니라 테슬라와 웨이모 자율주행 전쟁에서 누가 이기게 될지도 월가에서는 그 의견이 엇갈리고 있는데요. 이 테슬라의 부사장 출신이자 리프트에서 일했었던 월가의 전문가가 예상하는 이 전쟁에 대해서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 지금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오늘은 DVX 벤처스의 공동 창업자인 카림 부스타와 함께합니다. 테슬라의 글로벌 서비스와 고객 경험 부문을 총괄했고 리프트의 운영을 맡았던 인물이죠. 카림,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정말 흥미로운 경쟁이 펼쳐지고 있네요. 앞서 웨이모가 선점하고 있다고 언급했는데 테슬라에겐 다음 주가 정말 중요해 보입니다. 기술 전략이 다르다는 점이 테슬라가 격차를 좁히는데 얼마나 도움이 될까요?
Technology can help them catch up, if at all.
다음 주 테슬라가 시작하는 시범 서비스는 아주 제한적인 규모일 것으로 보입니다.
Well, I think
아주 작고 제한된 지역 안에서 시행되기 때문에 실패보다는 성공 가능성이 더 크다고 생각합니다.
next week is likely to be very small in nature, very low scale, and
정해진 지역, 제한된 조건 속에서 진행되는 만큼 테슬라가 현재 확보한 기술 수준이라면 안전하고 안정적으로 주당 수백 회의 시범 운행은 충분히 가능하다고 봅니다. 테슬라의 진짜 시험대는 이후 얼마나 빠르게 규모를 확대할 수 있느냐, 그리고 웨이모를 따라잡을 수 있는 궤도에 오를 수 있느냐는 것입니다.
in a safe and reliable way.
비교를 위해 말씀드리면 웨이모는 현재 매주 약 25만 건의 완전 자율주행 로보택시 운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핵심은 테슬라가 다음 주에 소규모 파일럿을 시작할 수 있느냐가 아니라 과연 그 이후 웨이모처럼 수십만 건의 운행 수준까지 올라갈 수 있느냐는 것이죠.
In fully autonomous robotaxis. So
테슬라가 시범 서비스는 시작하겠지만 과연 진짜 경쟁자로서 성장할 수 있을지는 지켜봐야 합니다. 핵심은 규모 확장입니다.
catch up and put themselves on a trajectory where they can catch up to the hundreds of thousands of rides per week that Waymo is currently doing.
그렇다면 어떤 게 더 중요할까요? 공격적으로 격차를 좁히는 것이냐, 아니면 말씀하신 대로 절대 실수하지 않는 것일까요?
전 가장 중요한 요소가 안전성과 신뢰성이라고 봅니다. 일론 머스크도 몇 주 전 그 점을 강조했죠. 테슬라는 절대로 소비자와 규제 당국의 신뢰를 잃어서는 안 됩니다. 한 번이라도 그 신뢰를 잃으면 전체 프로젝트가 위험해질 수 있기 때문이죠.
Consumers and the regulators, you put the whole program at risk. So
그래서 속도를 늦추더라도 안전하고 신뢰할 수 있는 방식으로 천천히 가는 게 더 중요합니다. 그게 테슬라에게는 더 긴 시간이 걸리는 길이더라도요.
웨이모가 샌프란시스코 같은 지역에서도 시장을 넓히고 있는 걸 보면 놀랍지 않으셨나요?
Even in certain markets like San Francisco?
yeah,
정말 인상 깊었습니다. 저도 예전에는 실리콘밸리, 샌프란시스코에 있었는데요. 웨이모의 초기부터 8년 전 과정을 지켜봤습니다.
in California and San Francisco, seeing from the early days, 7 or 8 years ago, the beginning Of the Waymo journey and
그들이 자율주행 기술을 얼마나 빠르게 상용화하고 그것을 지금처럼 안전하고 신뢰할 수 있는 서비스로 발전시킨 건 정말 대단하다고 생각합니다.
reliable, that it's safe, that customers enjoy is really impressive. And
웨이모가 테슬라보다 더 앞선 또 하나의 이유는 파트너십입니다. 우버와의 협력 덕분에 오스틴, 애틀랜타 같은 새로운 시장에서도 빠르게 확장하고 있죠.
Austin and Atlanta, that gives them, we see that this gives them an ability to accelerate the adoption, and it's a very powerful
이 파트너십은 굉장히 강력합니다. 우버는 대규모 운영 노하우, 현장 운영 경험, 그리고 수년간 축적된 전문성을 갖추고 있고 웨이모는 자율주행 기술을 제공합니다. 이 둘의 조합은 매우 강력하죠.
with the technology and the self-driving technology that Waymo is bringing. So
그래서 저는 웨이모의 현재 성장 속도와 미래 가능성 모두에 대해 굉장히 인상 깊게 보고 있습니다.
continue on that path.
자, 영상을 다 봤는데 월가와 투자자들은 정말 테슬라가 로보택시를 성공할 수 있을지 매우 궁금해하는 상황이지만 이 테슬라의 부사장 출신인 이분은 테슬라의 로보택시 출시 이벤트는 성공할 것이다라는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로보택시 이벤트가 아니라 앞으로 얼마나 빠르게 성장하는지 바로 이 점이 중요하다고 말하고 있는데요. 웨이모는 이미 상용화된 서비스를 기반으로 빠르게 도시를 확장하고 있다고 하지만 기본적으로 차량 한 대당 23만 달러, 한화로는 약 3억 7천만 원이 넘는 차를 보급하는 것은 너무나도 어려울 수 있고 또 한 도시가 끝나면 다른 도시로 넘어가서 시작하는 방식과는 다르게 테슬라는 카메라 중심의 저비용 접근법으로 차량당 비용을 낮출 수 있고 이는 대규모 확장 시 경제적 부담을 줄일 수 있는 요소가 될 수 있습니다. 자, 전 세계 수백만 대의 차량에서 보내주는 데이터로 훨씬 더 빠르게 확장이 가능할 거란 생각을 하는데 이런 장점에도 불구하고 테슬라가 성공하려면 속도와 신뢰라는 두 가지 과제를 모두 해결해야 하며 이 파일럿을 빠르게 확장하고 소비자와 규제기관의 신뢰를 동시에 얻어야지만 웨이모와의 격차를 좁힐 수 있을 것으로 예상합니다. 자, 6월 중 시작되는 테슬라의 로보택시 파일럿은 단순한 출시가 아니라 테슬라가 자율주행 시장의 판을 뒤집을 수 있는 그 첫걸음이 될 거라고 기대되며 이 치열한 경쟁에서 웨이모를 따라잡을 수 있을지 관심도 집중되고 있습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테슬라는 미국 특허청에 테슬라 로보택시라는 단어의 새로운 상표 출원을 제출했고 해당 기관이 이전에 해당 출원을 거부한 이로 새롭게 신청된 것입니다. 자, 미국 특허청은 로보택시라는 상표권은 너무 일반적이라고 거부한 적이 있는데요. 공유 차량 업체들이 자율주행 택시를 설명할 때도 이런 로보택시라는 말이 사용되기 때문에 테슬라의 상표권을 거부했다고 그 이유를 밝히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테슬라는 앞에 테슬라를 붙여서 테슬라 로보택시라는 이름으로 미국 시간 5월 30일 재신청을 했으며 허가가 나게 된다면 앞으로는 테슬라 로보택시라는 공식 명칭으로 부르게 됩니다.
자, 6월 12일 테슬라의 로보택시 파일럿이 공개를 예정하고 있고 이 작은 파일럿이 성공하게 된다면 테슬라는 자율주행 시장의 판을 정말 뒤흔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실패하게 된다면 투자자들의 신뢰와 또 테슬라의 브랜드 가치에도 큰 타격이 올지 모르는 상황이 있는데요. 이 웨이모와 테슬라의 기술을 비교할 수 있는 한 가지 영상을 한번 살펴보려 하는데 이 지도를 중시하고 있는 웨이모는 앞에 물이 있던지 없던지 중요하지 않고 이 지도에 표시된 길만 따라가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 이 웨이모의 차량은 물 한가운데 멈춰섰고 영상 안에서는 승객이 차 안에 갇혀서 도움을 요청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웨이모의 방식대로 이런 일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정말 또 다른 센서를 추가로 장착해야 될 것 같은데 이와는 반대로 테슬라는 카메라 중심으로 자율주행을 하면 앞에 물 웅덩이를 발견하고 바로 속도를 줄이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스스로 판단할 수 있는 차와 지도만 보고 가는 차, 과연 어떤 차를 인공지능이 탑재된 차라고 부르게 될지 6월 12일 판단하게 될 것 같은데요. 이 카림 부스타의 인터뷰에서 들었듯 테슬라의 성공은 속도와 신뢰에 달려 있고 과연 테슬라는 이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을 수 있을지 기대가 됩니다. 만약 테슬라가 이 두 마리 토끼를 다 잡게 된다면 월가에서는 로보택시에 성공한 테슬라에게 어떤 평가를 내리게 될까요? 이 9일 정도 남은 시간 이후 테슬라는 단순한 자동차가 아니라 세계 최대 자율주행 모빌리티 플랫폼 기업이라는 평가를 듣게 될지 궁금하며 여기까지가 오늘의 테슬라 뉴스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오늘 좋은 하루 되시고요. 오늘의 테슬라 뉴스는 내일 또 새로운 소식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